안녕하세요. 내맘대로 물생활의 블랙마린입니다. 오늘은 어, 저번에 나왔던 치어 보이시죠? 한 스무 마리 정도 되는 치어를 저기 삼십 배럭으로 이동을 시키고, 어, 지금 현재 여기 가두리 안에 넣어놨던 암컷이 저 뒤에 보이시죠? 어, 배가 아주 빵빵하고 조만간에 출산을 할 것 같아서 어, 쟤들을 잡아서 여기에다가 다시 부화통을 넣어놓고 이 치어통을 삼십 배럭으로 이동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화통을 씻으러 가야겠죠. 자, 화장실에 왔습니다. 어, 여기 부화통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지금 이제 산란할 암컷이 들어갈 산란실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위 밑에 구멍이 틈이 있죠. 이 안으로 치어들이 빠져가지고 여기 커다란 치어통 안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뭐 여기는 벽에, 어항 벽에 걸 수 있게 만들었고요. 바닥은, 어, 모기장, 모기장 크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산란을 암컷을 넣으면은 물론 이제 바로 넣자마자 산란을 해주면 되는 좋은데, 그러지 않으면은 이제 여기 계속 있으면서 밥도 조금씩 주기 때문에 똥을 싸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밑에 바닥에 다 똥이 깔린 상태에서 치어를 놔면은 좀 그게 좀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다가 모기장을 쳐가지고 똥이 좀 빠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세자 어항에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자 어항에다가 부화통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래다가 모기장을 쳐놓으니까 가장 큰 단점을 하나 발견했었는데, 치어를 낳게 되면은 이 모기장 위로 치어들이 딱 올라가 있는데 이 큰 애들이 밑에서 자꾸 막 쪼더라고요. 그게 좀 가장 큰 단점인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아크릴 판을 두 개를 이렇게 올려놨죠. 음, 이걸로 이제 그 모기장을 좀 막는 그런 작용을 하는데, 여기다가도 한 절반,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한 개는 한 개만 여기다가 깔아가지고 좀 치어들이 이쪽으로 피, 나오면은 위로 피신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현재 치어는 이제 삼십 배럭으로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삼십 배럭 첫 번째 칸으로 어, 치어들, 치어통을 이동을 시켰습니다.
색빨간 올려놓으시면서
어, 위에 이렇게 스펀지 여과기에서 나오는 물을 아주 조금씩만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좀 이제 많이 들어가면 물살이 너무 세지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만 들어가게 이렇게 넣어 놨네요.
다 들어갔나?
자, 암컷을 한 마리 이렇게 집어 넣어 놨습니다. 각이 확실하게 나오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점점 좀 구석지로 가고 자꾸 숨는 경향이 있어 가지고 아마 조만간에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열 살 된 언니가 세 살 된 동생을 성질 따라 놀라고 동생은
잘 나와주길 바랄 뿐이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했다시피 이게 절반 여기다가 한쪽 면에만 플라스틱 그 아크릴로 막아놨죠.
일하는 아버지가
그래서 나오면은 이제 애들이 입질을 하면 아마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라 예상을 합니다.
혼자서 듣고는 날 또 물방울을 손주를
자, 잘 나와주길 바라봅니다. 네, 보이시나요? 한 마리가 벌써 나왔습니다. 자기 전에 무심결에 봤는데 한 마리가 나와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어, 입질을 하고 있죠. 어, 보시나 보이시나요? 치어가 뭐 성어가 입질을 하니까 우측 아크릴판 위로 이동을 하네요. 예상이 적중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시금치를 넣어줬더니 안시하고 구피가 지금 열심히 먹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 구피들 자기들이 안시인 줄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한 마리가 꿋꿋이 뺏기지 않고 계속 아, 어, 시금치를 먹어주고 있어서 참 보기는 좋네요. 재미도 있고요. 아래 상황은 지금 이렇고, 어? 아, 방금 말씀드리는 순간 이 층 한 마리가 또 새끼 나왔습니다. 저, 아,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예, 빠졌습니다. 방금 또 한 마리가 나왔네요. 아, 방금 나왔습니다. 아, 낳는, 과-, 낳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아, 이렇게 안시 찍다가 <laughs> 나와버렸네요. 아, 좀 많이 힘든지 암컷이 많이 지금 바둥바둥 거리고 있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아직 난황이 배에 붙어있는 게 보이시죠? 아, 이 녀석들 또 안에서 먹이인 줄 알고 좀 또 입질하려고 너무 얼쩡거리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한 몇 개월령이지? 몇 개월 됐지?
일월이나 이월에 제가 태어났지?
그럼 한 오 개월 정도 됐겠네.
응. 근데 초반에 좀 못 먹어서 많이 안 컸지? 대체적으로?
이 녀석이 지금 현재 오 개월령 정도 됐다고 그럽니다. 음, 좀 초반에 많이 못 먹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못 컸는데.